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테슬라 회장이라 그럽니까? 이 둘의 관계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야말로 R36으로 보였는데요. 지금 주류 언론에서는 정적으로 지금 표현하네요. 정적. 최대 정적이 되었다. 참고로 말이죠. 일론 머스크는 대통령은 될 수가 없습니다. 미국 헌법에 따르면은 일론 머스크는 태생이 그 남아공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킹메이커는 될지 몰라도 본인이 킹이 되는 것은 어렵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과거 아놀드 슈바즈네거도 오스트리아 태생 아닙니까? 그 사람 인지도라든가 그 전체적인 인기를 이제 감안할 때 대통령 선거에 나가면 될 수도 있거든요. 그 사람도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어느 정당만 끼고 대선에 출마하면은 그냥 후보가 된다고요. 그런 사람은. 아마 공화당이니까 공화당 쪽에서 후보가 되면서 캘리포니아에서 그 사람이 주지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캘리포니아가 어떤 곳입니까? 그야말로 민주당의 아성 중에 아성 아닙니까? 미국 민주당의 가장 큰 대형 텃밭이 바로 캘리포니아인데요. 거기서 주지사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아놀드 슈바즈네거 같은 경우에는 대선 출마하면 바로 당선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공화당이기 때문에요. 근데 그 사람은 미국 헌법 때문에 출마를 못 하잖아요. 이제 거기까지가 한계고요. 일론 머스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은 대통령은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렇지만 정당을 지금 차린다 그러죠. 자, 그러자 일제히 지금 우리 언론에서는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도 마찬가지예요. 이 두 사람을 으르렁거리는 관계로 이런 밈을 만들어서 지금 유포하고 있죠. 창당한다는 일론 머스크, 대한민국 28조가 볼모로 잡혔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테슬라 주식이 우리나라 안에서 약 한 28조에서 29조 정도 지금 현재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죠, 이 트럼프 대통령과 관계가 사나워지면은 이게 출렁거리게 되거든. 그러니까 국내 이 개미들이 난리 났습니다. 제발 머스크요, 대통령하고 싸우지 말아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엄청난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만 이 정도 갖고 있는 주식 규모는요, 외국 자본, 외국 기업에 대해서는요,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트럼프와 이 관계에 따라서 가장 이 등락 폭이 클 수밖에 없죠. 한국에서는 특히. 제발 이러지 마세요, 일론. 우리 가정에 노후가 달려 있어요. 그렇겠죠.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거의 이제 모든 것을 걸어놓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야말로 이제 자신들이 뭐 100% 이거는 블루오션이다, 뭐 그냥 올라가는 주식으로 이제 평가했던 게 이 테슬라 관련, 일론 머스크 관련인데, 이게 만일에 대통령하고 트럼프하고 쪼개지면은, 관계가 틀어지면은 엄청난 영향을 받을 겁니다. 아마 반토막도 아마 각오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지금 터졌죠. 미국 언론도 그렇고 우리나라 언론도 그렇고요. 이 두 사람을 이렇게 같은 화면에 놓고 사진이든 아니면 일부러 만든 뭐 밈이든 이런 것이 수도 없이 많은데요. 어느 정도 대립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 머스크 이런 것도 있고요. 트럼프가 머스크 면전에서 손가락질하는 이런 것도 있고 말이죠. 서로 건투하듯이 주먹 쥐고 있는 이런 밈도 있고, 트럼프가 머리 이마를 이렇게 툭 치면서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골치 아프다, 아, 이 녀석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군, 뭐 이런 분위기도 있죠. 자, 이 둘의 관계가 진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또 엄청난 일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제가 볼 때요, 지금 현재 미국에서 제3당 혹은 제3세력을 대표해서 나온 인물 중에 가장 거물이 아닌가 이리 싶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유력 정치인들 중에 다소 있었지만 이 일론 머스크만큼의 파괴력은 아니었다라고 봅니다. 현재 일론 머스크는 전 세계 갑부 1위죠. 2위하고도 굉장히 큰 차이로 압도적인 1위더군요. 그야말로 이 사람은 하늘이 내린 대부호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가진 기업도 굉장히 많죠. 보통 뭐 일론 머스크 하면은 그 이제 전기 자동차 테슬라만 보통 생각하지만 테슬라 말고도 많습니다. 뭐 당장 X도 본인이 지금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스페이스 X 같은 것도 있고요. 그건 우주 기업이잖아요. 그 밖에도 뭐 한 대여섯 개 더 있어요. 굉장히 많은 기업군을 거느리고 있는데, 이 일론 머스크는 다른 어떤 미국의 주요한 그 대부호들 대부분은 그 IT, 뭐 인터넷 관련 이런 인물들이 많잖아요. 구글이다, 뭐 마이크로소프트다, 뭐 아니면 저 애플이다, 뭐 또 인스타그램이다, 뭐 페이스북이다, 뭐 이런 것들 말이죠. 근데 이 일론 머스크는 제조업을 갖고 있는 인물이죠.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향후 일론 머스크의 왕국, 왕조가 100년 이상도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진단합니다. 그 밖에 지금 다른 어떤 이 소위 이제 인터넷 기반 어떤 업체들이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은 그렇게 오래 못 갈 것이다. 왜냐하면 그것보다 더 좋은 어떤 제도나 시스템 아니면 어떤 그런 상품이 나와버리면요, 이 사람들이 이용하는 어떤 그런 어떤 패턴이 완전히 또 바뀝니다. 싹 넘어가 버려요.
망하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야후 망하는 거 보십시오. 한때 우리나라에서 최고 포털은 야후였잖아요. 지금 야후 우리나라 없잖아요. 근데 미국 안에서도 야후는 지금 거의 그냥 사망 직전에 와 있습니다. 조만간 이제 야후라는 이름이 또 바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자, 그런 식으로 이 인터넷 공간 안에서는 뭐 너무도 빠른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렇지만 제조업은 달라요. 이 제조업 분야 혹은 이런 오프라인 기업들은 성장하기는 어렵지만 한번 이렇게 뜨게 되면요, 전체 잘 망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의 시대는 향후 본인은 죽고 난 뒤에도 그 후에 이제 머스크의 영향력 하에 있는 기업들이 향후 100년 이상 갈 것이다라고 이제 보는 시각들도 있죠. 자, 근데 이해가 안 되잖아요. 최측근이고 너무도 두 사람의 관계가 좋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트럼프도 이 칭찬이 그렇게 노골적으로 칭찬을 잘 해주는 분이 아닌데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만큼은 연일 엄지척을 하면서 칭찬을 해줬죠. 천재다라면서요. 자기도 천재죠. 트럼프도 천재입니다. 제가 볼 때 경영수완이라든가 비즈니스 마인드 이런 쪽에서 보면은 이분도 그냥 천재에 이제 들어가는데, 천재가 천재를 알아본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자기보다 더 뛰어난 천재다라는 거죠. 일론 머스크는. 그래서 나이가 지금 50도 안 된 나이잖아요. 이 일론 머스크 50 가까이 됐죠. 그런데 이 나이에 벌써 세계 최고 부호가 됐으니 뭐 이 사람도 보통 사람은 아닌 거 확실하고요. 자, 머스크는 170년 양당의 벽을 넘을까? 보통은요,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보통은요. 근데 저는 조금 달리 봐요. 여기서 말하는 제3당으로서 집권할 수 있는 수준으로까지 간다라고 보면 그건 어렵다고 봅니다. 저도. 그렇지만 캐스팅 보트가 될 수 있는 수준까지 갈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거든. 미국은요, 양당이 너무도 치열하게 50대 50을 이루는 그런 어떤 세력 균형이 있는 정치 구조 아닙니까? 그 상하 양원 보십시오. 한쪽이 상원을 잡으면 한쪽이 하원을 쥐고 이런 식이 보통이에요. 근데 지금은 공화당이 다 지고 있죠. 근데 지고는 있어도 겨우 몇 석 차이야. 한두 석, 두세 석 요 차이라니까. 거의 같아. 이렇게 그냥 치열하게 50대 50인 국가가 잘 없습니다. 우리나라하고는 다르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뭐 완전히 기울었다가 이쪽으로 왔다가 저쪽으로 왔다 이런 식인데요. 그래서 지금은 권력이 한쪽으로 완전히 저쪽으로 넘어가 있고 이재명과 저 민주당 쪽으로 완전히 넘어가 있고요. 자, 이런 속에서 캐스팅 보트가 되려고 하면요, 의석이 많이 필요 없습니다. 하원 의석 한 20석, 상원 의석 한 5, 6석, 5, 7석 요 정도만 돼도 충분하거든. 그건 충분히 할 수 있는 인물이다라고 보는 거죠. 이 일론 머스크는. 본인이 대통령에 나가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요. 킹메이커로서 대통령이 될 만한 사람을 키울 수가 있는 거죠. 기가 막힙니다. 오히려 그 입장이 더 좋을 수가 있는 거죠.
자, 머스크는 170년 양당의 벽을 넘을까? 저는 그 1당, 2당이 버금가는 3당은 어렵다고 보지만 충분히 캐스팅 보트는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억만장자 신당 창당 잔혹사. 돈 많다고 되는 것은 아니지만 머스크는 다릅니다. 지금까지 억만장자급들이 뛰어들었지만 그들과는 완전히 차원이 달라요. 이 머스크는. 자, 최측근에서 최대 정적으로 머스크 신당 창당 선언, 당 이름도 아메리카 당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양쪽을 다 쥐겠다라는 거죠. 포지션은 중도입니다. 기업인들은 중도 포지션이 가장 좋죠. 왜냐하면 좌파 돈도 돈이잖아. 우파 돈도 돈이고, 그리고 양쪽을 다 먹어야 되니까 기업인들은 주로 중도 포지션이 좋긴 합니다. 그래서 뚜렷한 정치색을 드러내지 않는 게 맞는데, 트럼프는 사실 역대 이제 공화당 대통령 주요 정치 지도자 중에서도 본인의 그 색깔이나 그 카리스마, 소신, 이념 이런 것들이 너무도 뚜렷하잖아요. 너무도. 그러니까 민주당하고는 완전히 타협이 안 되는 인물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기업가로서 일론 머스크가 볼 때 트럼프는 사실 완전히 자기가 받아들이기에는 좀 무리이긴 합니다. 사업적으로도 상당히 이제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안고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인구의 절반, 세계의 절반을 자칫하면 포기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 정치적 이유 때문에. 그래서 본인도 아마 그 트럼프가 대통령 되고 난 뒤에 그 트럼프 측근들과 벌써 충돌이 몇 번 일어났었죠. 그때부터 벌써 생각을 달리하고 있었을 겁니다. 아, 이대로 가면 나도 힘들겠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이제 이끌고 있는 그 머스크 기업들이 자칫하면 큰 봉변을 당하겠다. 주가 지수도 떨어지고 사업에도 큰 타격을 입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자, 트럼프 감세 법안 또다시 비판한 머스크, 미국을 부채 노예의 길로 몰아. 가장 큰 이유가 요거라고 일단 외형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트럼프가 흔히 하는 말로 크고 아름다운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게 트럼프식 이제 수사인데요. 그러니까 법안 이름이 One Big Beautiful 그 이제 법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크고 아름다운 법안 하나. 이것으로 지금 트럼프가 자신의 정책을 이제 집대성화하고 있는데요. 머스크가 거기에 지금 반대하는 거죠. 그 법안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수십, 수백 개인데, 그 이야기를 일단 좀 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까지 트럼프를 반대하고 나서느냐. 그리고 당을 만들어서까지 트럼프에게 대항하겠다라고 하는 건가 하면요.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 이렇습니다. One Big Beautiful Bill Act 이렇게 돼 있죠. OBBBA. 어떻게 읽어보면요. 오빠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자, 줄여서 이제 이야기하면요. 자, 이것이 이제 문제입니다. 2025년 미국 하원에서 통과된 대규모 예산 세제 개편 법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이 강력하게 추진한 대표적 입법인데요.
크고 아름다운 뭐뭐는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평소에도 자주 사용하는 표현으로 이걸 그대로 차용했던 겁니다. 법안 분량이 무려 1000페이지를 넘깁니다. 그래서 메가 법안, mega bill이라고 이제 불리는 거죠. 이 법안의 주요 내용을 제가 조금 알려드리면요. 감세 및 일자리법이 있습니다. 감세 및 일자리법. 일명 트럼프 감세법이라 그러죠. 이것을 영구화한다라고 합니다. 2025년 만료 예정이던 2017년 감세 조치를 영구적으로 연장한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중산층 그 가계 세금 감면 이런 게 있습니다. 평균 가정의 연간 1300달러 추가 감세, 1300달러면 꽤 큰 돈이잖아요. 두 자녀 가정 기준 최대 13,300달러의 실질 소득 증가 효과를 목표로 한다. 13,300달러면 벌써 한 1,600, 700만 원 정도 되지 않습니까? 상당히 큰 금액을 갖고 지금 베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팁이라고 있죠. 팁, 초과 근무수당, 자동차 대출 이자, 소득세 면제, 이런 것에 대해서요. 서비스업 종사자 등에게 팁과 초과 근무수당, 미국산 차량 대출 이자에 대한 소득세를 면제한다. 또 이런 어떤 법안도 있고요. 상당히 기발한 어떤 그런 느낌도 드는 그런 법안이다. 또 아동세 공제 확대 및 상속세 완화. 아동세 공제를 확대하고 상속세, 사망세 면제 한도를 늘려서 가족 기업과 농가의 승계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우파적 시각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런 데 벌써. 그리고 노년층 추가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에게 추가 4,000달러 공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4,000달러 같으면 약 한 얼마입니까? 약 600만 원 가까이 되잖아요. 이게 굉장히 큰 돈이네요. 자, 529 교육저축 계좌 확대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대학뿐 아니라 K-12 유치원에서 고등학교까지의 그 교육비, 직업교육 등에도 사용 가능하도록 허용한다라는 그런 법안이 있고요. 복지 공공부문 예산 삭감, 식품 보조, 스냅이라 그러죠. 식품 보조, 메디케이드 등 복지 프로그램의 지원 요건을 강화하고 예산을 줄인다. 좌파적 정책을 이렇게 어느 정도 견제합니다. 그리고 좌파적 코드가 들어가 있는 그런 퍼주기식 그런 어떤 그 예산 집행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그 규제를 강화하는 그런 예산 요건을 강화하는 그런 법안을 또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국방비를 증액한다. 국방 예산을 1,500억 달러 추가 증액한다라고 합니다. 지금도 미국이 천조국으로 불리는 이유가 국방비로 한국 돈으로 매년 1,000조 이상 들어간다라고 하기 때문에 천조국 아닙니까? 자, 이렇게 1,500억 달러가 추가 증액되면요, 천조국이 아니라 1,500조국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청정에너지 세제 혜택 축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 도입된 청정에너지 세제 지원을 대폭 축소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좌파들, 소위 이제 진보 그룹에서는 이 이제 그 태양광이라든가 뭐 풍력이라든가 그 밖에 등등 여러 가지 대체 연료 이쪽으로 많은 예산을 넣거든요. 이거는 그런데 실효성이 없어요. 경제성이 없고 돈 먹는 하마들이죠. 이것이 또 좌파 카르텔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세제 지원을 대폭 축소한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이게 지금 시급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중국산 패널이 주로 얹히는 그 태양광이라든가 그리고 풍력 이런 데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죠. 문재인보다도 더 심해요. 이 이재명은. 자, 지방세 공제 한도 상향합니다. 그걸 이제 SALT, 솔트라 그러는데요. 공제 한도를 1만 달러에서 4만 달러로 인상한다라고 하네요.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법안들이 2025년 5월 22일입니까? 그때 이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상원으로 이관된 상태고요. 상원에서 심의 중에 있는데 공화당이 상원까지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상원까지 통과할 것이다. 이게 기가 막힌 거죠. 그러면은요, 진짜로 이게 법안이 되는 겁니다. 미국에서 상하 양원을 동시에 장악 다 하면서 대통령까지 가졌던 것은 극히 드물어요. 뭐 없었던 건 아니지만 트럼프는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그 대통령 그 누구와도 다른 막강한 그야말로 제왕적 대통령이 된 거죠. 국회 의회를 장악하지 못한 대통령은 반쪽 대통령입니다. 힘이 거의 없어요. 의회를 통과하지 않고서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국회를 통하지 않고서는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는 겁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지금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거대한 법안을, 크고 하나의 아름다운 법안을 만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지금 태클 걸고 나오는 거죠. 왜? 이런 방식이 자신의 사업에도 일단 나쁘다고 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것은 미국의 경제에도 악영향을 준다. 미국을 부채 노예의 길로 몰아간다. 뭐 이렇게 식으로 이제 이렇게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일론 머스크는 기본적으로 말이죠. 그 관세 정책 같은 데에서도 벌써 불편한 기색을 피력했습니다. 그렇게 과격하게 하면 경제가 놀란다. 세계 무역 질서가 붕괴될 수도 있다. 그러면 뭐 이런 기업가들은 큰 타격을 받겠죠. 그때부터 벌써 큰 불신이 싹 텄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이란을 해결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일론 머스크가 다소 불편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론 머스크 본인이 원래는요, 저쪽 민주당을 과거에 지지했었어요. 그래서 성향적으로 이 트럼프하고 딱 합치되기가 어렵습니다. 어느 정도 중도적 인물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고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 이대로는 안 되겠다. 트럼프를 견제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지금 신당을 띄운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신당은 틀림없이 중도 좌파에서 중도 우파까지를 이제 이렇게 포괄하는 중도형 정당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실용주의 정당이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요. 또 다른 시각에 보면요. 둘이 지금 짜고 치는 게 아닌가. 이래놓고 나중에 결정적인 순간에 트럼프 손을 들어주는 게 아닌가. 또 이런 분석도 가능합니다. 근데 그것은 가봐야 되겠죠. 한국어로 나는 깨어있다. 머스크가 남긴 한마디 무슨 일. 자, 머스크가 X를 갖고 있는데 거기서 SNS를 또 열심히 합니다. 머스크가. 거기서 뭔가 한국어로 뭔가 글을 이제 남겼는데 그 밑, 누군가 한국인이 거기다가 팔로우가 거기서 이제 어떤 글을 남기는데 그 밑에다가 나는 깨어있다라고 한국말로 이렇게 올린 어떤 그런 이야기죠. 저 이야기는 뭐 여러분도 아시죠? 뭐 큰 뉴스는 아닙니다만 잠깐 저도 여기에 언급을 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그 X 계정에다가 나는 깨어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글을 올리는 그 내용인데, 그 앞에 한국인 팔로우가 일론 일어남 이런 어떤 한글 올리자 나는 깨어있다 이렇게 이제 화답을 했네요. 자, 미국 드라마 Person of Interest의 한 장면을 편집한 그 이제 사진을 올려놓고요. AI 스타트업 앤트로픽 그리고 커서 그리고 머스크가 이끄는 XAI가 차례로 뒤에서 총을 겨누고 있는 모습인데요. 요 사진을 이렇게 보면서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게시물에서 한국의 한 네티즌은 일론 일어남이라고 글을 남겼고, 이 네티즌에게 머스크는 한국어로 나는 깨어있다라고 답글을 보낸 것이죠. 자, 과거에도 김혜지 사격 선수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뭔가 이야기했던 적이 있죠. 그것처럼요, 한국에 대해서도 상당한 관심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일론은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인물 중에 한 명이고, 그리고 거물입니다. 저는 미국에서 현재 일론에 대항할 수 있는 거물급은 글쎄요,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벌써 유력 거물급들이 다 지금 아웃됐죠. 뭐 오바마도 아웃, 뭐 저기 트럼프도 지금 트럼프가 아니고 누굽니까, 그 저기 클린턴도 지금 아웃된 상태고, 그리고 힐러리도 지금 아웃된 상태고, 그런 속에서 이 일론 머스크에 대항할 만한 그런 어떤 거물급은 흔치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거였었죠. 이거. 이런 게 있었죠. 이런 게요. 예. 요게 바로 그거였죠. 일론 일어남. 여기 밑에 이렇게 이런 사진을 딱 올려가지고요. XAI라고 뒤에서 이렇게 겨누고 있는데, 그것을 전체를 또 AGI가 또 이렇게 겨누고 있는 이 사진인데요. 이런 밈을 딱 올려놓고, 일론 빨리 일어나, 큰일 났어. 이러니까 나는 깨어있다. 나는 알고 있다. 나는 다 보고 있다. 나는 놀고 있지 않다. 이런 의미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심상치 않은 상황. 이것이 대한민국에는 지금 누구보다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 뭐 하나가 있죠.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미국발, 트럼프발, 큰 거 한 방이죠. 이걸 기다리는데 이 이제 일론 머스크의 저 신당 창당 저 이슈가 트럼프를 조금 더 복잡한 상황으로 몰고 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무쪼록 저런 것이 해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누리PD 김준이었습니다.